우리는 저쪽으로 가야 된대. 저기 도움이 주세요.
나도 가야 돼?
가겠습니다. 엄마 아빠 입장!
서아야, 서아야, 왜 나도 안 봤어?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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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엄마 아빠 차렷.
조금해.
찾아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
인사야.
네, 불을 켜주세요. 고맙습니다. 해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갑니다.
고맙습니다. 실이에요. 손이 움직입니다. 오, 세상에 관심이 있어요. 자, 여기서 여러분 하나가 빠졌습니다. 뭐가 빠졌죠? 뭐라고요? 누가 또 화를 내셨어요 방금. <laughs> 맞아요, 돈이 빠졌죠? 첫 번째 돌잔치에서는요, 복돈은 따로 준비하지 않고요. 여러분께서 우리 서아 부자 되라고 용돈 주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한 바퀴 돌 겁니다. 1,000원, 2,000원, 5,000원. 금액 상관없어요. 금액 상관없이 주실 분들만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서아한테 부자 되라고 용돈 주실 분들 계신가요? 네, 우리 서아 부자 되라고 용돈 주실 분들, 네, 여기다가 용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계신가요? 우리 서아 부자 되라고 용돈 주실 분들 더 계신가요? 자, 빠르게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 서아 용돈 주실 분들 계신가요? 자, 우리 서아 우리 이쁜 언니인 것 같습니다. 우리 너무 고마워요. 자, 여기까지 한번 준비가 다 됐어요. 자, 이제 엄마 아빠 속마음만 빠르게 한번 듣고 시작해볼게요. 아빠, 여기 보세요. 우리 서아가 어떤 거 잡았으면 좋겠어요?
실이요.
실? 아, 근데 돈을 보면서 말씀하세요, 지금. <laughs> 그래서 돈을 보면서 실이래요. 알겠어요. 자, 우리 아빠는 실, 엄마는요? 엄마는 돈이에요. 알겠습니다. 자, 모든 준비 끝났습니다. 원활한 진행을 위해 소정의 금액만 한번 올릴게요. 우리 서아가 돈만 적으면 안 되니까요. 자, 준비 끝났고 엄마 상 잡아주시고요. 네, 먼저 내지 마세요. 제가요, 서아야 라고 외치면 다 같이 잡아라 라고 외쳐주세요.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서아야 잡아라. 와, 가져왔습니다.
네, 여러분 서아가 판사봉 잡았는데 엄마 표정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 지금. <laughs> 자, 여러분 우리 서아가 판사봉 잡은 만큼 훌륭하고 건강하게 법조인 돼서 돈 많이 벌라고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게임 끝났네. <laughs> 자, 1,000원보다 멀리서 오신 분 계세요? 우리 형님. 네, 형님 말씀하세요. 아, 전라도 목포 나왔습니다. 형님 지셨습니다. 네, 목포보다 멀리서 왔다. 손. 네, 우리 형님. 어디요? 안 들립니다. 뭐라고요? 신안? 아, 전라도 신안이요? 야, 여기 뭐 다들 뭐 끝판왕들이 모여주셨네요, 여기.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건강하게. 화이팅!
<laughs> 이제
자, 우리 서아의 진짜 생일은 며칠일까요? 네, 우리 누님, 맨 끝에 누님. 5월 17일 맞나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우리 서아 혈액형 무엇일까요? 혈액형 찍으시면 됩니다. 우리 형님. 뭐요? B형 맞나요? 아니에요. B형 아닙니다. 우리 형님. O형 맞나요? 아니에요. 자, 우리 형님. 자, 여러분 네 가지 중에 두 가지를 틀렸어요. 자, 우리 형님 A형 맞습니다.
A형인가?
축하드려요. 저랑 굉장히 비슷한 형님 나오셨어요. 네, 농담이고요. 자, 우리 서아한테 덕담 한 말씀.
자, 건강하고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아라.
뭐 화나신 것 같아요. <laughs> 얼굴에 화가 잔뜩 나 있어요. 자, 농담이고요. 계속해서 선물 드리겠습니다. 자, 서아의 치아 개수, 이빨 개수는 몇 개일까요? 찍으시면 됩니다.
네 개.
하나부터 해서 10가지 보통이에요. 네, 누나 4개 맞나요?
<laughs> 아닌가?
아니에요. 4개보다 위인가요? 4개보다 많습니다. 네, 6개.
여섯 개지.
바로 맞췄어요. 받으시고요. 자, 그렇다면요, 좋은 선물 드리겠습니다.
여섯 개나 나왔어?
자, 서해. 엄마가 틀렸습니다, 여러분. 엄마가 틀렸어요. 아이고, 아이고. 이건 저도 어쩔 수가 없었어요. 죄송해요. 자, 여기다 놔주시고요. 자, 6개보다 많나요? 많아요. 6개보다 많다.
지금 보니까 하나 더 나나 봐.
네, 누님. 8개.
아니, 머리
8개 맞습니다. <laughs> 네, 이거 받아가시고요. 자, 우리 서아는 무슨 사이세요?
고모할머니.
가족이세요? 네, 앉아 계세요. 네, 앉아 계세요. 자, 농담이에요. 네, 고말머니 선물 드릴게요. 서아한테 덕담 한 말씀.
서아야, 건강하고 예쁘게 잘 자라라.
맞습니다. 자, 선물 계속해서 드릴게요.
엄마 보면 웃기겠다.
서아 태명은 무엇이었을까요?
아, 안 돼.
서아의 태명 어렵죠. 서아의 태명은 무엇이었을까요?
아니, 난 알았다.
네, 이분이 알 것 같아요. 네, 우리 형님. 산타요?
산타 맞나요? 맞습니다. 자, 우리 서하 산타 맞추셨고요. 자, 우리 서하한테 덕담. 잘 살아. <laughs> 네, 선물 받기 위해서 오신 분이래요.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간단하게 퀴즈 갑니다. 제가요, 어디 가서 이런 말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야, 너 연예인 중에 누구 많이 닮았다는데, MC 연예인 누구 닮았을까요? 손 들고 말씀하세요. 자, MC 연예인들 중에 누구 닮았을까요? 자, 손 들고, 네, 우리 형님. 정답이에요. 축하드려요. 자, 나와세요. 자, 빨리 나오세요. 자, 빨리 나오세요. 빨리 나오세요. 빨리 나오세요. 자, 잠깐만. 정우성 씨 아니세요? <laughs> 원빈이랑 정우성 닮고 계시고요. 자, 알겠어요. 자, 이번에는요, 최연소상입니다. 우리 아이가, 내 자녀가 나이가 가장 어리다 하시면 손을 들고 말씀하시는데, 아, 게임 끝났네요. 이쪽이에요. <laughs> 자, 애기 몇 개월이에요? 10개월이요. 10개월보다 어리다 있나요? 10개월보다 어리다? 없죠. 이분께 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아, 혹시 엄마 뱃속의 아이도 가능합니까? 임신하신 분. 자, 임신하신 분 손 들고 말씀하세요. 임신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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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있나요? 임신했다. 없어요. 이분께 선물 드립니다. 하나, 둘. 아, 없으면 제가 특별 제한, 특별 제한. 나는 오늘 임신 가능하다. 없으면 이분께 선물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아빠 받아가시고요. 아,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아, 너무 이렇게 가운데 끼워놓으시니까. 예, 죄송해요. 나와주세요. 네. 선물 언제부터 이렇게 선물에 환장하셨어요? 자, 농담이에요. 선물 드릴게요. 받아가지고 서한테 덕담 한 말씀. 덕담.
나도 1등은 언니가 용돈 줄게.
어허, 용돈 준답니다. 엄마는 아무 데서나 좋아요. 아빠는 830. 자, 여러분 놀랍습니다. 840에 투표하신 분이요, 달랑 2명밖에 안 계십니다. 자, 840에 투표하신 분들 계신가요? 840에 투표하신 분. 우리 형님 한 분 계시고 또 있나요? 이분밖에 없어요? 이분 받아가실 수 있네요. 자, 보겠습니다. 번호표. 몇 번이세요?
안 넣지.
축하드립니다. 18번 축하드립니다. 자, 감사합니다. 아빠가 여러분들께 인사 말씀 한마디 준비하셨대요. 아빠한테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내 거야.
네, 회사에서 이렇게 저를 축하해 주신 분들과 그리고 제 친구들과 그리고 가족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2년, 3년, 10년, 20년, 30년 잘 키워가지고 여러분들께 보답할 수 있는 서하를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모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제가 아빠하고 사전에 미팅했는데 인사 말씀 분명히 준비 안 했다 그랬는데 너무 말씀 잘하셨어요. 그죠? 제가 그래서 아빠한테 질문 한 가지만 하고 끝낼게요. 아빠 쭉 한번 둘러봐주세요. 어우, 꽉 찼습니다. 그죠?
예.
화가 같은 주말에 일요일 날부터 이렇게 우리 서아를, 우리 엄마 아빠를 축하해주기 위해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그죠? 감사한 분들 정말 많을 거예요. 다시 한번 봐주세요.
예.
누구한테 가장 감사하시죠?
서한테 감사합니다.
아빠가 방금 서아한테 가장 감사하다고 했는데 아빠 차려 그 상태로 좌양 좌 제대로 보세요. 자, 아빠 다시 한번 누구한테 가장 감사하세요?
서아 엄마한테 감사합니다.
이제서요? 자, 농담이고요. 지금 아빠가요 가장 감사한 분이 본인의 와이프 서아 엄마, 자신의 집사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죠? 여러분, 한 가지만 질문해볼게요. 지금 오늘 이 자리의 주인공이 누굴까요? 누구라고요? 서아죠. 맞아요. 서아요. 근데요, 여러분들 말씀 틀린 게 하나 없어요. 제2의 주인공이 있어요. 네, 누구냐면요, 만으로 10개월, 바깥으로 12개월 우리 서아를 뱃속으로 낳고 기르신 우리 엄마예요.
아유, 아주 잘한다.
네, 엄마 혹시 아빠가 엄마한테 사랑한단 말을 많이 해주세요? 뭐 이렇게 기계적으로 말씀하세요. 알겠습니다. 아빠, 엄마를 향해서 주세요. 네, 그 상태로 쑥스럽겠지만 한쪽 무릎 꿇어주세요. 네, 여러분, 제가 사전에 아빠한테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아빠가 굉장히 떨리실 겁니다. 이게 무슨 시간이면요, 평상시에 했지만 또 하지 못했던 사랑한단 말, 미안하단 말, 고맙단 말 한번 전해볼게요. 우리 아빠한테 떨지 말라고 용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지은아, 나랑 같이 살아줘서 너무 감사해요. 사랑해요.
아빠, 뭐 하시는, 시킨 것만 하세요.
다 찍혔어.
엄마, 왜 갑자기 뽀뽀를 하세요? 네, 우리 아빠 그새 또 꽃을 준비했네요. 아, 센스 있어요. 자, 네, 지금 방금 아빠가 엄마한테 기습적으로 뭔가를 했어요.
못
그래서 제가 잘 안 해드리는 건데 엄마 아빠 앞으로 더 행복하게 잘 살라고 잘 안 해드리는 이벤트 한 가지만 더 하고 끝내겠습니다.
어.
아빠, 옆에 있는 엄마를요 정말로 사랑하십니까?
네.
그렇다면 엄마한테 뽀뽀 한번 해주세요.
한 번 더.
<laughs> 알았어요.
한 번 더 진하게.
마지막 질문 해볼게요. 아빠, 옆에 있는 엄마를요 목숨을 다 바쳐서 평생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사랑할 것을 맹세하십니까?
네.
그렇다면 엄마한테 키스 한번 해주세요. 참으로 감사의 인사.
이거 이제 서할 거야. <laughs>
자, 이제 걸어. 자, 할아버지 손 붙잡고 가자.
아,
걸어 다녀, 걸어 다녀, 걸어 다녀.
가자. 가자.
아유,
안 빼.
가자, 가자, 가자.
아니 다 이걸 이렇게 못하는가 보다.
어? 어.
그게 마음에 쏙 드는가 보다.
<laughs> 이거 서아 선물이에요.
감사합니다.
<laughs> 서아야.
감사합니다. 해야지.
아유. <laughs>
감사합니다.
어휴, 카메라 앞에서 망치 휘둘러주네. 서아야, 망치에서 숟가락으로 바뀌었어요. <laughs> 시끄뜨끄 맛볼래요? 아유, 사랑한다. 아유, 이뻐. 아유, 이뻐. <laughs> 카메라를 알아봤어요.
주려고? <laughs>
<laughs> 아유, 줄 거예요.
아유, 카메라 거예요.
고마워. <laughs>
응?
역시 할아버지 보면 앉으면 되게 잘 웃어. <laughs>
어떻게 손잡이를 잡을 생각을 다 했냐? <laughs> 응? 왜? 응? 응?
서아 잠깐 안 해볼래?
어떻게 판사봉 붙잡을 생각을 했어?
<laughs>
엄마? 아니, 그냥 뭐 망설임도 없이 그냥 바로 잡더라고.
맞아.
어. 그치.
그치. <laughs>
그렇지. <laughs>
서아 밥때가 아니라서 아직 좀 뭐 먹이면 안 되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 아빠 먹여야지. 뭐. 어, 기분 좋네. 노래 부르네.
야, 혓바닥은 낼름거려?
응. 아, 도끼, 도끼야.
<laughs>
응, 새끼들이.
아, <laughs> 아, 혓바닥 내밀고 입 벌리는 거 되게 좋아한다. <laughs> 이것도 몰랐네.
자, 사진 찍으러 가자.
아, 아이고 이뻐.
예.
아빠 사진 찍는데요. <laughs>